지난 삼 년간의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인해서 교회가 받은 피해는 아마도 예배가 크게 위축되었다는 것입니다. 전염병으로 인해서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못하는 일이 우리 시대에 있으리라고 누가 생각했겠습니까? 그러면서 동시에 교회가 아예 사역을 접은 것도 있으니 바로 성찬식을 시행하지 못하고 중지했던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코로나 팬데믹을 지나서 소위 코로나 엔데믹 시대에 접어들었습니다. 엔데믹이 무엇입니까? 풍토병을 나타내지 않습니까? 코로나십구를 더 이상 특별한 전염병으로 보지 않고 독감과 같이 주기적으로 발생하는 감염병으로 여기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는 코로나십구와 더불어 살아가는 소위 with 코로나, with 코로나 나인틴 시대로 우리가 접어들어 들은 것입니다. 정부의 방역 정책도 지금까지는 국가가 주도했지만은 이제는 개인 방역의 차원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개인이 방역 수칙을 철저히 준수하는 것을 전제로 사회적 거리두기를 해제하고 식당에서도 자유롭게 음식을 먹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성도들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서 성찬식을 자제해 오다가 오늘 드디어 하반기 성례 주일을 맞아서 성찬식을 거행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아가는 가운데 지난 주일날 배웠습니다마는 회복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제 성찬식을 거행하면서 교회의 성례도 온전히 회복이 되어서 얼마나 감개무량한지 모릅니다. 참 모처럼 이렇게 성찬식을 거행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릴까요? 네, 할렐루야. 여러분, 교회의 성례가 무엇입니까? 문자 그대로 거룩한 의식 또는 예식이라고 말하는데요. 성례는 교회가 반드시 시행해야만 하는 참된 교회를 나타내는 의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두 가지인데요. 세례와 그리고 성찬입니다. 이 두 가지는 예수님이 행하라고 친히 명령하신 것입니다. 한마디로 교회의 성례는 사람이 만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제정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전 세계 모든 교회들이 예수님 때부터 지금까지 세례와 성찬을 시행해 오고 있습니다.
이단들은 절대로 성례를 행하지 않습니다. 왜요? 그들은 참된 교회가 아니기 때문에요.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관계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성례 중에서 첫 번째 세례는 무엇일까요? 세례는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사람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할 때 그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교회의 정회원이 되었음을 확인하는 그런 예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눈으로 볼 수 없는 믿음을 사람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드러내는 의식이라고 합니다. 교회는 세례받는 사람을 보고 그를 교회 일원으로 받아들여서 성찬에 참여케도 하고 직분도 맡기고 봉사일도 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었으면 지체하지 말고 세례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세례받기 전에라도 확실히 예수님을 믿었으면 그는 구원받은 자이지만은 자신의 믿음을 교회 앞에서 공개적으로 드러내는 절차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야 정상적인 신앙생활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혹시 이 가운데 세례 받으라고 해도 자꾸 차일피일 미루고 나는 자격이 없다고 자꾸 도망가듯 미루는 사람이 있으면 그것은 올바른 게 아니에요. 겸손도 아니에요. 빨리빨리 받아서 신앙생활을 절차대로 나가야 신앙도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승천하시면서 얼마나 중요하셨기에 너희는 모든 족속으로 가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그래서 이 명령을 따라서 교회는 무슨 일이 있어도 세례를 베풀어야 되고 여러분들은 예수 믿고 세례를 받으셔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성례의 두 번째 성찬은 무엇입니까? 성찬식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하신 최후의 만찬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 이제 예수님이 행하셨던 것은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나누는 것이었습니다. 자, 우리가 잘 아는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최후의 만찬 그림 여러분들이 떠올리지 않습니까? 한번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실까요? 예수님이 딱 중앙에 있고 그리고 제자들이 상에 둘러서서 만찬을 나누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자리에서 떡과 포도주를 돌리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나의 몸, 나의 피라고 하셨습니다. 자, 화면을 닫아주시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성찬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 의식입니다. 물론 실제로 먹는 것은 아니죠. 우리는 식인종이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기독교 역사를 보면은 교회를 핍박하는 사람들이 이 성찬식을 가지고 트집을 잡아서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교회는 모일 때마다 사람의 인육을 먹는 사교 집단이다, 이렇게 소문을 퍼뜨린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다는 이 의미를 잘못 알았기 때문에 빚어진 해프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을 생명의 주로 믿고 구원의 주로 영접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먹는다, 이것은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닙니까? 어느 정도로 먹어야 내 생명이 유지되고 살 수 있는 것 아니에요? 그만큼 우리가 예수님을 전심을 다해 모셔드리고 믿고 의지하면서 생명의 주로 따라가는 것을 나타냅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몸을 위해, 우리를 위해 당신의 몸을 찢으시고 또 당신의 피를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쏟아 주셔서 구원을 이룬 사건이 십자가가 아닙니까? 우리는 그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구주로 받아들입니다. 그러므로 성찬에 참여하는 사람들마다 이러한 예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성찬은 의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의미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마디로 성찬에 참여하는 사람들마다 예수님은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내 생명의 양식이요, 참된 음료요, 참된 양식임을 고백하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와 같은 이해를 가지고 좀 더 구체적으로 이제 우리가 성찬식을 거행할 텐데, 성찬은 어떤 자세를 가지고 어, 참여해야 하는가? 우리가 성찬은 어떤 목적을 이루어야 하는가? 이 점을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설명을 간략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우리는 성찬을 통해서 예수님의 구속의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성찬을 제정하시면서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 한번 이십사 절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실까요? 자, 시작. 축사하시고 그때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또 이십오 절에도 나를 기념하라. 두 번이나 같은 표현이 반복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 아니겠어요? 성찬, 성찬의 목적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념하는 데 있음을 강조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기념이라는 단어는 회상한다, 떠올린다, 기억해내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기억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너무나 쉽게 망각하고 잊어버리는 존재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아무리 좋은 것도 전혀 모르는 것처럼 잊어버려요. 은혜도 잊고 감사도 잊고 역사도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잊지 않기 위해서 공로비를 세우고 기념비를 세우고 하는 것 아니겠어요? 이렇게 인간의 망각 증세를 잘 아시는 예수님께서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하고 중요한 십자가 사건을 완성하신 다음에 그것을 잊지 않도록 성찬을 제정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찬식을 거행할 때마다 예수님을 떠올리고 그분이 우리 구원을 위해서 행하신 십자가 사건을 다시 회상하면서 더 큰 믿음의 확신 가운데 나아가셔야 합니다. 이번에 우리가 성찬식을 다시 거행하면서 우리 대전중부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복음의 터 위에 더욱 견고하게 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성찬에 참여하는 사람들마다 식어진 믿음이 뜨거워지고 주님을 향한 열정이 활활 타오르고, 그래서 복음의 감격 속에 은혜로운 신앙생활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는 성찬을 통해서 예수님 안에서 하나됨을 경험해야 합니다. 최초의 성찬식은 이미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베푸신 만찬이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남이 차려준 식탁에 초대받아가지고 귀빈으로 가셔가지고 정중앙에 앉아서 대접받으신 사건이 아니에요. 이 만찬의 주체는 예수님이셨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명령하셨고, 그리고 방을 구하고 먹을 것을 준비하고 예수님께서 그것을 떼어주시는 이 상황이 바로 오늘 본문에 기록된 최후 만찬의 장면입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러 만찬에서 떡을 떼시고 잔을 나누신 이 부르심이 오늘날도 우리들에게 계속되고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우리가 밥을 같이 먹는다, 이것을 소위 식구라 그래요. 먹을 식자, 입구자 해가지고 밥을 같이 먹는 사이는 보통 사이가 아닙니다. 사이가 나쁘면 절대 한 식탁에 앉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고속도로 달려가다가 휴게소에 갔어요. 그런데 모르는 사람 앉아있는 식탁에 딱 맞은편에 앉아가지고 얼굴을 보면서 식사를 할 수 있겠느냐 말이죠. 그럴 수 없는 거예요.
밥을 먹는다는 것은 서로 마음을 여는 관계, 잘 아는 가족들과 지인들과 함께 마음을 나누고 어떤 인격적 교류가 이루어지는 가운데 이 식사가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마지막 날 제자들을 불러 제자들과 식사를 통해 깊은 사랑의 교제를 나누시고, 그와 동일하게 오늘날도 우리 주님께서는 당신의 밥상 앞에 우리를 불러서 한 가족으로, 한 식구로 교제를 나누시기를 원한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한 피 받아 한 몸 이룬 하나님의 가족임을 기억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성찬의 정신 아닙니까? 안타깝게도 교회들마다 이 한 몸 된 정신을 잊어버리고 성도들끼리 갈등하고 미워하고 싸우고 으르렁거리고 당을 짓고 이렇게 살아가는 모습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성찬 예식을 거행하면서 정말 우리가 남입니까? 정말 혈연보다 더 진한 예수님의 보혈로 한 몸을 이룬 하나님 아버지를 모시고 사는 형제요 자매가 아니냔 말입니까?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찬 예식을 거행하면서 교회가 하나 되고 함께 있는 지체들, 같이 구원받은 성도들을 더 귀하게 여기고 주님 안에서 사랑을 나누는 아름다운 교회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우리가 남이가 응? 응? 한번 마스크를 껴서 좀 불편은 덜 하겠습니다만은 한번 전후좌우로 한번 보세요. 우리 주님의 가족들, 나의 가족들, 응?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천국에서도 계속 이어질 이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가 성찬 예식을 거행하면서 쌓였던 장벽이 무너지고 또 불편했던 장애물이 사라지고 주님 안에서 다시 사랑을 회복하고 진정한 한 공동체를 이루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성찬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깨달아야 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성찬식에서 결론으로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은 무엇입니까? 우리 이십육 절 다 같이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알고 보면 예수님은 말씀을 주신 것이 아니라 사명을 주셨어요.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다시 오실 때까지 전파하라는 거예요. 교회의 가장 큰 사명은 무엇입니까? 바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어딜 가서든 맛있는 식당을 발견하면 혼자만 먹고 그냥 돌아옵니까? 무슨 생각을 해요? 정상적이면, 야, 이렇게 맛있는데 내 사랑하는 가족과 내 배우자와 내가 아는 절친과 꼭 데리고 와서 이 맛을 좀 느끼게 해줘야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좋은 거 있는데 자기 혼자만 늘 가서 먹는다? 그거 이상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주님의 밥상에는 이 세상 어디서도 얻을 수 없는 최고 영양가가 있고 최고 맛나고 최고 기쁨을 주는 하늘 양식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양식 먹으면 영생을 얻어요. 죽었던 자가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런 맛난 음식이 구비되어 있는데, 이것을 알면서도 나 혼자만 알고 있다면 그 주님이 기뻐하십니까? 주님이 오실 때까지 이 복음, 생명의 양식 전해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이 성찬식을 거행하지 못함으로써 우리 안에 식어진 전도 열정을 다시 한번 불러일으키고, 우리가 왜 이 떡을 먹고 마시는가? 복음의 증인되라고 하신 주님의 음성을 각자 각자가 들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 뒤에 병풍처럼 쳐져 있는 고운 하이플러스 아파트가 입주를 앞에 두고 있습니다. 관리소장님을 만나가지고 참 수고 많이 했다고 격려하면서 제가 물어보았어요. 언제부터 입주가 되느냐? 그랬더니 십이월 일일부터 해서 내년 일월 말일까지 두 달간에 걸쳐서 입주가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새로운 가족을 우리 동네에 맞이하면서 참 모든 성도들이 다 달려들어서 열심히 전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전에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참 구령열정에 불타가지고 이곳에 입주하는 한 가정 한 가정 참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다렸다가 인격적인 좋은 관계를 형성하고 교제를 나누는 가운데 소위 관계 전도를 통해서 매주마다 우리 교회에 찾아오는 예수 믿는 자들이 구름대같이 일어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목사님, 우리가 얼굴도 모르는데 어떻게 하라고요? 이렇게 재미없는 말 하지 마시고 사모만 해보라니까요. 마음을 열고 그렇게 되려고 기대하면서 기도해 보셔요.
이상하게 주님께서요, 나를 이 사람들과 만나게 해주시고 이 가정과 연결시켜 주시고 그래서 전도가 되게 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 전 교회적으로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복음의 증인되어 누구라도 오면 내가 한번 관심을 가지고 다가가 봐야지, 이런 마음으로 기다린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한 사람 한 사람 우리를 통해서 구원 얻게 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다시 성찬식을 거행하게 되었습니다. 목회자로서 정말 이제 마음도 놓이고 그리고 정말 감사, 감사가 넘칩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이 성찬에 참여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다시 기억하며 확신 가운데 거하게 되기를 바라고, 또 주 안에서 우리는 진정 하나구나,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구나 라는 사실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주님이 오시는 날까지 복음의 증인되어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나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이 일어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